안녕하세요. 훕코리아 팀장 시크릿입니다. 여기 송내 체육관에서 3대3 개패우스 팀의 3대3 영상 찍을 건데요. 재밌게 봐주시고요. 갑작스럽게 제가 경기 찍어도 되냐고 했을 때 흔쾌하게 신청을 해주셨으니까 격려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번 진행해 볼게요.
네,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on3 화이트 점퍼! 오, 실패. 여기 오른쪽 오, 오, 오른쪽 오, 리바 없습니다. 자, 블랙 왼쪽 점퍼 오, 오른쪽 오. 살짝 좁기 때문에 네, 협소함이 있습니다. 리바운드 화이트 오른쪽 오케이. 현재 스코어 5대1 위너볼입니다. 위너볼. 리바운드 블랙 사이드 step back 점퍼 아쉽게 실패. 다시 화이트. 자, 리바운드 블랙 크로스 왼쪽 점퍼 오. 현재 스코어 6대2. Nice 패스. Turnaround 점퍼 리바운드 화이트. 슛 fake 이어서 네, 다시 재정비. 상당히 좁아요. 한 1대1을 해도 될 정도의 코트 사이즈라고 생각합니다. 살렸고요.
In and out. 오케이. 현재 스코어 7대2. Nice 골밑. 오케이. 현재 스코어는 8대2. 크로스. 레프트. 오케이. 골밑. 오케이. 자, 현재 스코어 0대2로 화이트가 전반을 앞섰고요. 다시 블랙 리바운드 점퍼. 오케이. 왼쪽 fake 이어서 어우, tough shot이 들어갈 뻔했습니다. 오른쪽. 오케이. 어우, 다시 체크. 현재 스코어 2대4고요. 포스트 turnaround 점퍼. 오, 골 밑으로. 네, 다시. 오, nice 패스. 오케이. Kill direction. 오, 상당히 좋습니다. 오른쪽 빠졌다가 spin move에 이어서 아쉽게 짧았고요. 다시 블랙. 왼쪽 mid 점퍼. 오, nice bank. 다시 점퍼. 아쉽게 실패. 리바운드 화이트. In and out 크로스에 이어서 레프트. 오케이. 오케이. 다시 블랙의 볼의 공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크로스 점퍼. 리바운드 다시 블랙. 상당히 좁아요. 지금 코트가 좁기 때문에 되게 좁습니다. 오, 엄청난 높이의 one hand 레이업, in your 레이업이었죠. 오, 기습적인 점퍼. 다시 리바운드 화이트. 현재 스코어 16대5. 오우, 정말 센스 있는 alley-oop 점퍼. 아쉽게 실패. 리바운드 블랙. 다시. 오우, 다시 블랙.
점퍼! 리바운드. 오우. 따라잡고 있는 블랙. 네. 계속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대로 진행. 아이고. 자, 화이트. 오른쪽. 어우. 네. 저 탄성의 느낌이 상당히 좋네요. 나이스 찌르기. 아이고. 까비. 어우. 아이고. 다시 리바운드 블랙. 사이드. 아이고. 크로스. 페이크에 이어서 아이고. 현재 스코어 17대 7. 흘러나온 공. 현재 스코어는 17대 7. 오우. 오케이, 파울. 아이고. 화이트. 아이고. 네, 지금같이 spin move에 이은 left hand 상당히 좋았습니다. 하지만 조금 길었고요. 오, 타이밍을 뺏는 고난도 슛 좋습니다. 골밑. 오케이. 다리 behind in and 크로스. 오른쪽 점퍼. 오케이. 오, nice pivot step. 네, 화이트가 승리했습니다. 두 팀 모두에게 많은 격려 댓글 부탁드리고요.
네, 여기는 송내에 위치한 개패우스 팀, 네, 지금 3대3이었는데요. 재밌게 봐주시고요. 아직 어린 학생들인데 상당히 점프력과 드리블링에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많이 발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격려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훕코리아 팀장 시크릿.
네, 해설은 옐로우초코렛. 네, 점수는 다이아와 데이빗이 도와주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